탁, 탁, 슝! 넘어지지 않고 자전거를 가르칠 수 있는 특별한 방법이 있습니다. 마틴의 자전거 학교.
안녕하세요. 마틴의 자전거 학교입니다. 오늘은 고등학교 친구들과 안동에서 일 박 이 일 엠티를 하기로 하여서 제가 하남에서 동서울 터미널까지 자전거를 타고 이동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면 이제 잠실철교를 통해서 동서울 터미널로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제가 영상을 찍던 곳은 광나루 자전거 공원입니다. 이제 광진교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네, 광진교 지나갔고 이제 천호대교가 나왔습니다. 천호대교는 네, 오른쪽에 보면은 매점이 보이죠. 매점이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네, 그리고 지나가는 사람들과 부딪히지 않게 조심조심 네, 앞을 잘 보면서 자전거를 타고 계속 가보겠습니다. 지금 토요일 아침 여덟 시 한 십 분 정도라서 네, 자전거를 타는 사람들이 많이 보이네요. 공기도 맑아서 아주 라이딩하기 좋은 날씨입니다. 네, 지금처럼 저렇게 어르신들이 건널목을 건너려는 찰나에 미리 자전거 벨을 눌러서 어, 주의를 좀 환기시키면은 안전한 라이딩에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롯데월드 타워 저 멀리서 잘 보이고 지금 보이고 있는 다리가 잠실철교입니다. 잠실철교는 지하철 다니는 철교죠. 잠실철교 아래쪽에서 엘리베이터를 타면 잠실철교 위로 바로 올라갈 수 있는 네, 그런 아주 편리한 엘리베이터가 있죠. 자전거를 가지고 지방으로 이제 라이딩을 떠나는 분들은 동서울 종합터미널에서 고속버스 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는 다른 터미널보다 동서울 종합터미널이 자전거로 접근하기 아주 유리한 위치에 있기 때문입니다. 잠실철교가 자전거 도로가 잘 나 있고 이 자전거 도로의 끝까지 이제 가게 되면은 네, 이제 오른쪽에는 테크노마트 건물이 보였었고요. 네, 잠실철교 끝부분에서 자전거를 내려서 이제 걸어서 끌고 가는 구간입니다. 네, 왼쪽에 동서울 종합터미널이라고 바로 보이죠. 네, 자전거를 끌고 조금만 걸어가면 네, 횡단보도가 나오고 네, 횡단보도에서 조심히 자전거를 끌고, 어, 끌고 들어가면은 동서울 종합터미널 네, 금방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동서울 종합터미널은 이제 내부가 이렇게 탁 트여 있, 있고 그리고 어떤 저기 게이트 승차홈으로 들어가더라도 내부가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본인이 가야 될 위치 잘 보고 안동은 십일 번 승차홈이라서 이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그 버스 어플, 고속버스도 다 어플로 이제 티켓을 예매하기 때문에 별도로 뭐 이렇게 티켓 발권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것은 다혼의 스피드 디 팔입니다. 네, 접이식 미니벨로이기 때문에 네, 잘 접으면 고속버스의 짐칸에 넣기에 굉장히 편리하죠. 이렇게 해서 잘 접고, 그리고 제가 오늘 다혼의 캐리온 커버를 준비했습니다. 이거는 제가 바이클로에서 다혼 자전거 샀을 때 이제 사은품으로 받은 거고, 개별적으로 구입을 하려면 뭐 약 오만 원 정도의 네, 가격, 오만 원 정도의 제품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접이식 미니벨로를 커버까지 잘 씌워서 안전하게 버스에 태울 준비를 거의 다 했습니다. 네, 카바 마지막으로 잘 바퀴까지 덮이는지 확인하고 네, 잘 조암했죠. 이제 제가 타려는 버스, 안동 가는 버스, 여덟 시 사십 분에 출발하는 버스가 잘 들어왔네요. 영상도 찍고 또 사진도 따로 찍어서 이걸 친구들에게도 뭐 보내주고 블로그에도 쓰고 뭐 그럴 용도로. 네, 이제 버스의 짐칸 문이 열려서 제 이제 미니벨로 짐칸에 넣어 보겠습니다. 네, 제가 요 버스를 탈 때에는, 어, 다행히도 짐칸에 짐을 사람, 짐을 넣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서 네, 여유 있게 자전거를 잘 실었습니다. 네, 자전거가 이제 고속버스가 주행할 때에도 흔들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잘 이제 적재될 수 있도록 네, 안전하게 잘 눕혔습니다. 그리고 저렇게 커버를 씌우면, 어, 다른 뭐 자전거랑 같이 넣을 때에도 기스가 나지 않고, 또 고속버스의 바닥이랑 제 자전거가 이제 긁히는 그런 일들도 예방할 수 있어서 다혼 캐리온 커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네, 여유 있게 나왔기 때문에 네, 쾌적하게 짐도 잘 싣고 뭐 촬영도 하고 네, 버스에도 여유 있게 잘 탔습니다. 네, 맨 앞에 앉으면 이렇게 자전거 헬멧도 걸 위치들도 있고 전망도 탁 트여서 저는 고속버스 탈 때 이렇게 운전석 오른쪽에 있는 앞자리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아, 서울에서 떠날 때에 정말 기분이 좋더라고요. 네, 이렇게 해서 동서울 터미널을 이제 뒤로 하고 서울을 빠져나가서 안동으로 달려갑니다. 이때가 정말 기분이 아주 좋더라고요.
자전거를 가르쳐야 하는 부모님들께 이 채널을 공유해 주십시오. 설명은 제가 하겠습니다.